55층 높이의 강남 타워팰리스에서 화재 상황을 가정한 소방훈련이 진행됐습니다. 초고층 건물은 옥상으로 대피하기 쉽지 않은데 유사시 어디로 대피해야 하는지 숙지하고 있는 게 중요합니다. 차유정 기자입니다.
55층 높이의 강남 타워팰리스. 지하주차장에서 연기가 올라옵니다.
지하주차장, 오피스텔 및 아파트 입주민분들은 신속하게 대피하여 주시길 바랍니다.
주민들이 황급히 1층 밖으로 몰려나오고 진화를 위해 소방대원들이 신속히 진입합니다. 가장 우선은 시민 구조. 10층에서 빠져나오지 못한 사람을 구하기 위해 45m 굴절차가 동원됩니다. 미끄럼틀처럼 생긴 하강 구조대를 활용해 무사히 구조 완료. 초고층 건물 화재 발생을 가정한 소방훈련이 진행돼 주민 150여 명이 참여했습니다.
내가 살고 있는 아파트의 내 통로에는 아는 게 없더라고요. 어느 층계를 가야 되고 어느 방향으로 뛰어야 될지 모르는데.
중요한 건 주민이나 건물 이용자들이 유사시 어디로 대피할지 알고 있어야 하는 겁니다. 초고층 건물은 법에 따라 30층마다 하나씩 피난안전구역을 마련하고 있어서 위치가 어딘지 알아두는 게 좋습니다. 다만 본인 위치에 따라 1층이나 옥상으로 피해야 안전한 경우도 있기에 여러 상황을 가정한 대피 방법을 숙지해야 합니다.
연기는 대부분 상층부를 따라서 부력을 가지고 이동을 하기 때문에 화점층 가까이 이렇게 계신 분들은 그냥 문을 닫고 방에 계시는 게 오히려 더 안전할 수가 있고요. 상층부에 계시는 분들은 옥상 쪽으로 대피를 하셔야.
이를 위해 1년에 한 번 관리자 주도록 하도록 하는 재난훈련을 강화해야 한다는 지적도 있습니다. 50층 이상이거나 높이가 200m가 넘는 초고층 건물이 전국에 120개가 넘습니다. 고층 건물이 점점 많아지는 만큼 안전에 대한 경각심도 높아져야 합니다. YTN 차유정입니다.